제가 목사가 되기 전부터 참 좋아하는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성도라는 이름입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말씀을 전할 때 우리 앞에 있는 성도님들을 향하여 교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우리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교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 성도, 우리 청주순복음교회의 성도님들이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라는 이름이 거룩한 무리라는 뜻인데, 거기에는 그냥 한 교회를 섬긴다라는 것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인데, 이 거룩한 무리에서 거룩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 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지만 이 거룩하다는 것은 도덕적인 게 아닙니다. 선하고 착하게 산다고 거룩한 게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거룩한 사람은 선하고 착하게 살지만 선하고 착하게 산다고 거룩한 건 아닙니다. 거룩한 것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었다, 따로 떼어졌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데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쓰는 이 강대상이 있습니다. 이 강대상이 사실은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에서 쓰일 수도 있지만 다른 데에서는 강연의 상으로 쓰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른 데 있는 강연의 그 상과는 다른 것이, 이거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 앞에 속한 거룩한 강대상으로 여기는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구별될 때, 하나님 앞에 속할 때 성도, 거룩한 무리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성도가 되는 기준 하나가 나옵니다. 중요한 기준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성도라는 이름을 쓰면서 성도가 어떤 사람인가 이야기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도라고 불릴 때 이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사랑이 정말 무언가 생각해 보면 사랑은 이런 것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절대로 팔 수 없는 것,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아내, 나의 사랑하는 남편, 가령 세상에 수억을 준다고, 수십억을 준다고 바꿀 수 있겠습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녀, 나의 사랑하는 부모님, 세상에 억만금을 준다고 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겠습니까? 바꿀 수 있다고 하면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닐 겁니다. 진짜 사랑은 세상을 다 준다고 해도 내가 사랑한 이 사람하고는 못 바꾼다 라고 해야 맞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무엇과도 나는 하나님을 바꾸지 않겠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지, 세상이 나에게 이만큼 준다고 하니까 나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 조금 참을 수 있어, 하나님 사랑하는 거 조금 물릴 수 있어, 이렇게 여긴다라고 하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과도 바꾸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기 원하는 말씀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하나님 사랑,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도가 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품을 소망이 있기 때문이고, 기대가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설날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새로운 기분을 가지고 올 한 해를 시작하는 것 같은 이 주일날 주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대를 가질 수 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누리는 귀한 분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품을 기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신다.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신다라는 겁니다. 새벽에, 지난 설날의 새벽에 요한복음 4장 말씀을 사실 새벽 예배 때 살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는 예수님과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을 여행하시다가 목이 말라서 한 지역의 수가성이라는 곳에 머무르시면서 물을 찾으셨습니다. 때마침 그때 한낮 12시경 뜨거워서 아무도 다니지 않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이, 한 여인이 우물가로 나왔습니다. 물을 길러 왔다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물을 좀 달라. 그랬더니 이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어찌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만약 내가 누군지 알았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그랬으면 내 속에서 영원토록 마르지 않을 영생의 샘물이 솟아날 것이다. 몇 번 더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새벽에 나눈 것 같이 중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계속해서 그 눈이 세상 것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물, 마실 물, 육신의 마실 물, 그리고 이 우물을 만든 야곱이라는 이스라엘의 아주 위대한 조상, 그보다 그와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눈에 보이는 것, 세상의 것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누군지 알았으면 네가 오히려 나에게 물 달라고 했을 것이고, 그러면 이 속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샘물이, 영생의 삶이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예수님의 눈은 세상이 아니라 영원에, 영혼에, 영생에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 앞에 이와 같습니다. 세상의 것만 바라지만 세상의 것은 사실은 우리에게 금세 갈증을 일으키는 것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물을 마시면 그 물은 조금 있다가 우리 속에 들어가서 밖으로 나오게 되면 또 다시 갈증나게 하는 것 같이 우리들에게 재물도 명예도 다른 세상의 어떤 것도 사실 우리에게 영원토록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영혼의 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혼의 일, 영원의 일을 너희가 볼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너희가 체험받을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성도에게 이것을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되면 이 기대를 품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 세상의 것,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 우리에게 왔다가도 만족하는 것 같다가도 금세 갈증을 일으킬 그것에 집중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영원토록 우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영원토록 우리의 속에서 솟아나는, 우리를 영생으로 이끄는 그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그와 같은 소망을 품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건져주시는 것, 우리로 영생에 들어가게 하는 것, 우리로 저 천국을 소망하고 저 천국의 약속을 갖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구원의 역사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성도가 가질 이 가장 축복의 약속을 반드시 반드시 담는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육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보고 그리고 영원을 볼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구원이 좁게는 영혼의 구원이지만 이 구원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구원은 좁게는 우리가 영원의 삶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누리고 영혼이 잘 되는 요것이지만 넓게 보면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손에서 건져주신다. 이게 또 다른 구원, 더 넓은 의미의 구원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을 외우십니까? 심방을 하다 보니까 목사님, 주일 예배 때 사도신경은 계속해서 사도신경은 입에 잘 배고 외워지는데 주기도문은 가끔 하니까 오히려 더 잘 안 외워집니다. 이야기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주기도문 외우십니까? 외우셔야 됩니다. 주기도문은 주기도문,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고 기도의 교본이고 기도의 모범이고 기도의 기초입니다. 기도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겠어요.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는 분, 주기도문을 계속해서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무엇을 기도할지 알게 됩니다. 바른 기도를 우리 속에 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주기도문 가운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 이와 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기도가 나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것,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가 건져냄을 입는 것. 성경은 우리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세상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우리를 삼키려 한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삼키려 한다라는 겁니다. 때로 우리는 버겁습니다. 그것을 이겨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다는 것을 알면 우리는 이것을 이겨나갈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이 악한 것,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그곳으로부터 건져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소망을 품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시 한번 시작하는 것 같은 이 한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 영혼, 우리들의 영혼의 일을 주께서 해결하여 주실 뿐 아니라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하는 우리에게 천국, 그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는 저 건너편의 세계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 눈에 보이는 것도, 우리들이 직접 경험하는 것도, 삶에서 부딪히는 것도, 악한 것이 우리를 삼키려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기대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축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할 만한 겁니다. 성도가 정말 좋은 겁니다. 이 구원의 약속과 구원의 기대와 구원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성도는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구원의 능력을 의지하는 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기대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우리를 건져 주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견고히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실 구원의 축복, 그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성도에게는 빛과 기쁨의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성도에게 이러한 약속을 주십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우리가 거룩한 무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성도가 되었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약속을 주십니다. 빛을 뿌리고 그리고 기쁨을 뿌려주신다. 11절 말씀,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신다라는 말을 현대인의 성경은 좀 더 쉽게 이렇게 풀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들에게 빛이 환히 비치게 하시고 또한 올곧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들에게 한없는 기쁨이 넘치게 하십니다. 이 현대인의 성경의 풀이를 보니까 성도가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들, 올곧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들. 성도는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올곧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그냥 가만히 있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바르게 살려고 올곧게 살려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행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힘써 노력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성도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이 때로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쉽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지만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묵묵히 걸어가시는 그 길 가셨지만 때로 그 마음속에 고민이 있으셨고요. 그 마음속에 번민이 있으셨습니다. 때로는 마귀가 다가와서 시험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주께서 그와 같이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축복이 있는 겁니다. 아까 영상 가운데 여러분 보셨지만 그가 채찍에 맞고 그가 찢기고 그가 고난을 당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누리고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좋은 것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 사실 이것이 신앙 안에서 일어나는 역설입니다. 고난은 고난으로 힘들게 되고 어렵게 되고 주저앉게 되고 끝날 것 같지만 고난이 오히려 우리에게 승리의 일, 축복의 일, 그리고 더 값지고 좋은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몸부림쳐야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몸부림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으십니다. 심는다는 말, 오늘 말씀에는 뿌린다고 되어 있지만 이것은 씨를 뿌리는 것, 그와 같은 말을 쓰기 때문에 심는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는 것은 어떻습니까? 심으면 곧바로 캐내서 먹습니까? 아닙니다. 심으면요, 좀 기다려야 합니다. 심으면요, 자라나야 되고, 심으면은 좀 커서 나중에 열매를 맺어야 하고, 그리고 그 열매가 익어서 풍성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기다리면 나는 조그만 것 하나 심었지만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가 되어서 몸부림치고 살면 그 몸부림치고 산 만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과 기쁨을 심어주시는데 그 심어주시는 것 안에 인내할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빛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빛은 평안을 말합니다. 여러분, 깜깜한 곳에서 빛 한 줄기가 얼마나 마음의 평안을 주는지 경험해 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깜깜한 곳, 한 걸음 내디딜 때 앞에가 절벽인지 돌부리가 있는지 무엇이 있는지 아무것도 모를 때 빛 한 줄기 비춰서 희미하게라도 앞에 비치면 마음이 금세 평안해지는 것 같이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빛을 심으시는데 평안을 우리에게 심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앞에 무슨 일이 생길지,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어떠한 일이 나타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심겨지면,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평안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기쁨이라는 말은 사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기쁨이라는 말, 히브리어의 어원을 보면 이 기쁨이라는 말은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 하면 자긍심, 당당함, 이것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이라는 게 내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내가 당당한 것과 연결되어져 있다. 이건 아주 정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기쁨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자긍심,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당당함이 있을 때 우리 속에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서 대통령과 같은 권력자의 자녀만 돼도요, 어디서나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에 기쁨이 나타날 겁니다. 하물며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감과 당당함이 이 속에 있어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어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디 가든지 자신 있게, 어디 가든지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그 기쁜 마음을 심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릴 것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성도에게는 이와 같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성도에게는 빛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심어주시는데, 빛은 우리에게 이 깜깜한 세상을 살아갈 때 평안을 주고, 그리고 기쁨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당당함을 이 속에 심어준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걸 우리가 평상시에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로서 평안을, 성도로서 이 당당한 기쁨을 누리려면 우리가 정말로 그것이 필요한 중요한 순간 이전부터, 우리의 평상의 삶부터 이와 같은 빛과 기쁨을 기대하고 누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이것이 우리 속에서 나타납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이것을 날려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 안에서 평안할 수 있고 이것 안에서 당당하고 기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평상시에 우리는 이 빛 가운데 평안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성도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진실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기대할 것입니다. 소망할 것입니다. 마땅히 기도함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복됩니다. 12절 말씀에 마무리 짓는 것이 그래서 이렇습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성도가 돼서 이 모든 것을 누리는 자가 되어지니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진정 성도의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주실 빛과 기쁨을 기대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기쁨과 빛을 심으시는 것을 보고 그리고 정말 소망할 수 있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심으셨다라는 그 말씀대로 그 열매는 더욱더 풍성하게 됨을 하나님 앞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소설가 이어령 씨가 지은 책 가운데 소설로 떠나는 영성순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구절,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뉴턴, 어떤 사람이냐면 만유인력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흔히 우리가 아는 대로 나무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아, 중력이라는 게 있구나 라는 걸 발견했다 라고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뉴턴은 떨어지는 사과만 보았지 사과가 무슨 힘이 있어서 거기 올라갔는지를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어갑니다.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하늘 높이 자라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력은 중력보다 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때로는 떨어지는 것만 볼 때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만 볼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거기에 붙잡혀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슬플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은 사과가 거기에 올라가 있으니까 떨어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과가 거기에 올라갈 수 있는 생명력, 햇볕을 받아서 그리고 그 뿌리로부터 양분을 흡수해서 중력을 이기고 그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생명력은, 중력을 이기고 올라갈 수 있는 생명력은 중력보다 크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품을 기대와 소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품을 기대와 소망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보다 훨씬 더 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또 우리로 선대하시며 후대하시며 잘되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보다 올라가게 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질 기대와 소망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실들, 우리가 힘들고 괴롭고 그리고 어렵게 경험하는 것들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무리 성도로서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 가운데 있는 이 기대와 소망을 잊지 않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고 악인의 손에서 건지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 구원의 약속을 놓치지 않는 분들 되십시오. 그리고 빛과 기쁨을 심으십니다. 우리로 평안케 하시고 우리로 세상에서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진실로 우리가 그와 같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이 한 해의 남은 날들을 살아가며 그 기대와 소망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약속대로 나의 삶에 이루어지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